야, 생각해봐. Y는 마이너스 루트에 여기가 k로 묶어지네. K에 x 플러스 2 더하기 4라고 세팅되고요. 얘가 y는 x 마이너스 2 마이너스 4 이렇게 됐는데 잘 봐. 저희가 생각을 해볼게. 이 함수 있죠? 이 함수하고 이 함수는 둘이가 어떤 관계를 가지고 있냐면요. 여기다가 마이너스 x 넣어봐. 그러니까 원래 함수에다가 마이너스 x 넣었다 치잖아? 그러면은 여기 전체에다가 마이너스 붙이면 두 개 함수 똑같은 함수가 돼요. 그러니까 얘네 둘이 함수는 원점 대칭이라는 걸 눈으로 생각하실 수 있어야 되거든요. 그래서 원점 대칭이 되는데 얘네 두 개가 만나는 걸 이야기하는데 생각해봐. 그 원점 대칭인데 저기 위에 있는 함수는요. 2, 1, 둘, 셋, 넷. 뭐 대충 여기쯤 잡혔다 치고요. 그 다음에 여기가 하나, 둘, 그 다음 밑에 한 원점 대칭 약간 이렇게 잡혔다 생각을 해봐. 그럼 첫 번째 생각은 이거예요. 얘부터 생각해 볼게요. 얘 작아질 거야. 내려갈 거란 말이야. 근데 K가 양수면은 이쪽으로 오는 게 맞아. 음수면 이렇게 올 거잖아. 얘는 이렇게 올 거고 얘는 이렇게 올 거야. 얘네들이 만날 수 있나? 만날 수 없잖아요. 왜냐면 얘는 이 기점으로 위로 이렇게 만들어질 거고 얘는 이 기점으로 일로 만들어질 거야. 만날 수가 없잖아요. 그러면 둘이가 만나려고 한다면 일단 기본적으로 K는 뭐가 돼야 한다? 양수가 되셔야 돼요. 맞지? 그래야 얘가 이렇게 오고 얘가 뭐 이렇게 오는 식으로 해서 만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가. 근데 지금 얘네가 만나야 된다고 했지. 맞지? 그러면 만나는 시점은 언제부터 할까라는 거야. 얘네가 둘 다 기함수를 가지고 있어. 원점 대칭이야. 근데 만날 거면 처음에 원점에서부터 만나겠지. 원점에서 처음 만날 거야. 원점에서부터 아마 이렇게 접하는 상태로 처음 만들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야. 맞지? 그 접하는 상태부터 커지다가 어디까지 겠냐? 얘가 요까지 이렇게 되는 상황까지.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그래프 그리기 어렵네. 여기서 이렇게 넘어간 이때까지는 분명히 얘가 반대편도 똑같이 이렇게 만들어진 거니까 두 개 점을 만들 수 있어. 근데 여기서부터 이렇게 넘어가게 되면 어떻게 돼요? 여기서부터 이렇게 되면은 한 점밖에 안 만나겠지. 아, 그래서 이 점과 이 점을 지날 때까지만 판단하시라는 거예요. 이거 모의고사 기출문제다. 그래서 이 함수를 판단할게요. 이 함수는 얘거든요. 얘예요. 지금 위에 있는 함수는. 그래서 제가 0을 지날 때 생각을 먼저 할게요. 0 넣었다 치면은 0은 0일 때 2k거든요. 더하기 4가 0이 돼야 돼요. 그럼 k는 2밖에 안 나오죠. 요 케이스 하나 만들어지게 될 거고요. 그 다음에 요 점 지난다 할 거예요. 여기가 2, 마이너스 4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러면 마이너스 4입니다.
4k 더하기 4 이렇게 됐으니까 넘어가시면은 마이너스 8은 마이너스 루트 4k 이렇게 나올 거니까 4k라고 하는 값이 제곱시키면 8, 8이 64네. 그래서 k가 16 나오고 16일 때는 두 점이야. 16일 때는 얘가 이렇게 떨어지게 될 거니까 두 점이 되는 게 맞아요. 아, 이렇게인가? 이렇게구나. 이렇게 되니까 두 점 되는 게 맞아. 그렇지? 그러니까 근데 아까 4일 요거 k가 2일 때는 딱 그때 한 점에서 처음 만나는 상황일 거잖아. 그래서 답은 2보다 크고 k가 그 16보다 작거나 같은 상황으로 만들어져야겠네요. 그래서 최대값을 구했으니까 답은 아마 5번 나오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넘어가시면 될 것 같고요.